자, 오늘은 FIR 필터 하기로 했죠. 실제로 여러분들이 뭐 실제로 많이 쓰는 시스템이 FIR 필터가 지금 이런 것들은 우리 예를 들어서 심전도, 그 다음에 우리 그 뇌파, 심전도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은 FIR 필터를 굉장히 많이 이용해요. 자, 하여튼 뭐 FIR 필터 용도가 굉장히 다양하게 쓰이는데 일단 FIR 필터가 뭔지를 설계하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첫 번째 방법이 windowing method를 갖다가 공부를 합니다. 자, 첫 번째 방법은 windowing method. 자, 우리가 먼저 이상적인 필터를 먼저 우리가 한번 살펴. 자, 이상적인 필터는 cutoff frequency가 오메가 C에서 오메가 C, ideal low-pass filter. Gain이 1입니다. 자, 우리가 그 샘플링된 신호의 스펙트럼이죠. 그죠? 샘플링된 스펙트럼은 2파이 주기로 주기 파형이 된다고 그랬죠. 스펙트럼이. 그래서 한 주기만 그렸어요. 한 주기가 여기 마이너스 파이에서 파이까지. 여기 지금 one period. 그죠? 샘플링된 신호는 아날로그 스펙트럼이 반복적으로 나타난다고 그랬죠. 그럴 때 그 주기가 2파이라고 그랬잖아요. 기억납니까? 첫 시간 때 얘기했죠. 아날로그 신호 스펙트럼이 이렇다면 요게 오메가면 디지털 신호는 똑같은 모양이 반복돼서 나타난다고 그랬죠. 그럴 때 그 주기가 뭐예요? 2파이라고 그랬죠. 2파이. 맞아요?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날로그 디지털 신호의 스펙트럼이 이렇게 주어졌다는 건 뭐냐? 한 주기만 그린 거예요. 실제로는 여기 2파이 주기로 똑같은 모양이 계속 반복해서 나타나는 거죠. 반복해서 나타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요거로부터 우리가 HEJ 오메가 주어지면 이거로부터 우리가 inverse Fourier transform을 하게 되면, 그죠? Impulse response로 계산할 수 있겠죠. Impulse response 또는 unit sample response로 계산할 수 있겠죠. 자, 요거의 정의식은 여기 그냥 아예 써버릴까요? HN은 어떻게 계산할 수 있어요?
H, E, J 오메가 예, 뭘 곱해요? E에 J 오메가 N. 그리고 뭐에 대해서 적분하냐면 오메가에 대해서 한 주기 동안 요게 스펙트럼으로부터 amplitude 스펙트럼으로부터 impulse response 구하는 공식입니다. 요게 반대는 HN이 주어지면 요걸 계산하는 공식은 이거의 반대는 이거죠. HJ 오메가는 어떻게 했어요? HN에다가 뭘 곱해요? E에 요거의 inverse 함수죠. 그죠? J 오메가 N N에 대해서 summation 하면 되죠. G transform 자리에 E, J 오메가 N 집어넣은 거와 똑같죠? 됐죠? 예. 자, 그래서 지금은 요게 주어졌죠. 이상적인 low pass 필터 모양이 주어졌죠. 그래서 요거로부터 ideal low pass 필터에 대한 impulse response를 계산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요거 정의식대로 2파이분의 1. 그 다음에 HJ 오메가가 뭡니까? 1이죠. 1. 1인데 어디서 어디까지만 존재해요? 마이너스 오메가, 요 나머지는 0이죠. 그죠? 0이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C에서 오메가 C까지만 적분하면 되죠. 마이너스 오메가 C에서 오메가 C. 그 다음에 요거 그대로 E의 J 오메가 N D 오메가. 됐죠? 그냥 정의식대로 썼어요. 그럼 요거 적분은 넣어서 떠먹기 하네. 자, 어떻게? 2파이분의 1. 그 다음에 요거 integrand 계산하면 뭡니까? 오메가에 대해서 적분해야 되니까 JN분의 EJ 오메가 N. 요거 미분, 요거 다시 미분하면 이게 돌아오죠? 맞아요? 그래서 오메가 어디서? 마이너스 오메가 C에서 오메가 C까지 적분하면 되죠. 자, 그러면 요걸 파이분의 1, 파이 n분의 1, 그 다음에 2j 이렇게 나눴어요. 그 다음에 오메가 C 대입하면 E의 J 오메가 CN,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대입하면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J 오메가 CN이죠. 자, 여기서 보면 우리가 잘 아는 게 오일러 공식에서 이게 뭡니까?
요거 오일러 공식에서 사인 함수죠. 여기 뭐 사인 오메가 CN이죠. 자, 그래서 HN은 파이 n분의 사인 오메가 CN. 이상적인 low pass 필터의 impulse response 모양이 이게 sinc function에. 자, 여기서 이제 문제가 하나 있어요. H0 값이 얼마예요? 0, n을 0 집어넣어 보세요. 값이 얼마예요? 어? 0분의 0이죠. 0분의 0일 때 값 구하는 방법 뭐예요? 무슨 정리? 0분의 0일 때 값 구하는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들 고등학교 때 배웠죠? 로피딸의 정리라고 들어보셨어요? 예, 이 프랑스 사람이라서 이 S 자음은 발음 안 하죠. 중간에 나오는 자음은 프랑스 사람들은 자음 발음을 안 해요. 그래서 영어로는 hospital 병원인데 불어에서는 hôpital이라고 발음해요. Hôpital. 그래서 앞에 나오는 정관사 the에 해당되는 게 L이거든요. L. 그래서 같이 붙여서 로피딸이라고, 로피딸. 영어로 하면 The Hospital Theorem. 병원 정리입니다. 병원 정리. <laughs> 근데 로피딸, hospital이 사람 이름이기 때문에 병원은 아니고, 예, 고유명사입니다. Hospital. 자, 이건 어떻게 하냐면 0분의 0일 때는 분자의 n에 대해, 여기 지금 n에 대해서 계산하니까 n에 대해서 미분, 분모도 n에 대해서, 분자도 n에 대해서 미분, 분자도 n에 대해서 미분해갖고 0을 집어넣으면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요거 n에 대해서 미분하면 파이, 그죠? 그 다음에 요거 n에 대해서 미분하면 뭐야? 코사인 오메가 cn. 그 다음에 n에 대해서 미분하니까 오메가 c가 튀어나오죠. 예? 자, 그래갖고 여기에 n을 0 집어넣으면 값을 계산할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럼 얼마가 돼요? 코사인 0면 1이죠. 이건 뭐가 됩니까? 파이분의 오메가 c가 돼요. 값이. n이 0일 때.
이래도 되고요. 두 번째 방법. 아예 n이 0이니까 여기 n 0 집어넣고 계산해 보면 돼요. 네? 그러면 같은 결과가 나요. 요 n을 미리 hn 계산하는 거잖아요. 그죠? 0이니까 요 정의식에다 n 0 집어넣으면 이거는 1이 돼보잖아요. 그죠? 이렇게 계산하면 결국 같은 결과, 예, 요게 나옵니다. 그런데 계산해 놓고 나니까 n일 때 0분의 0이 되니까 값이 안 나올 때는 로피탈의 정리를 갖다 적용해 보면 된다. 그죠? 자, 됐고. 자, 요거 이제 요 값을 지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모양이 어떻게 될까요? 요거 모양이. 일단 사인 함수가 모태죠. 그죠? 기본이 이게 깔려 있잖아요. 그죠? 사인 함수 형태인데 점점 n이 커질수록 어떻게 해요? 값이 큰 값으로 자꾸 나눠 가죠. 그러니까 decaying 하는 사인 함수가 될 거예요. decaying 하는. 자, 그래서 이 모양이 보통 어떻게 되느냐면 사인 함수면, 자, 주기는 어떻게 돼요? 주기, 요거의 주기. 주기는 오메가 CN이 뭐가 되면 돼요? 파이의 정수배, 그죠? 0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언제 전부 다 0이 됩니까? 오메가 C분의 K파이. 요 K는 예, 정수값 0, 마이너스 1, 0, 1, 2, 3, 4, 그죠? 정수값이 되겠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0을 지나는 포인트가, 자, K가 1일 때는 오메가 C분의 파이죠. K가 2일 때는 오메가 C분의 2파이, 오메가 C분의 3파이, 그 다음 마이너스 1이면 오메가 C분의 파이, 오메가 C분의 2파이, 뭐 이런 식으로 0을 지나는 포인트 이게 되는데, 점점 이제 K가, N이 그 뭡니까? N이 커지면 요거는 값이 뭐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1 사이 값이죠. 그런데 이거는 뭐예요? N이 커지면 1, 2, 3분의 1, 4분의 1, 5분의 1 점점 작아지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사인 함수. 자, 요 포인트는 뭐예요? N이 0일 때, n이 0일 때 아까 계산해놨죠. 파이분의 오메가 C. 파이분의 오메가 C. 자, 그리고 점차 이제 어떻게 되냐면 decaying 하는 모양입니다. 요를 이제 줄어들었다가, 그 다음에 요거 진폭보다 또 줄어들겠죠. 아이고. 또 줄어들겠죠. 이렇게. 자, 여기 sinc function, sinc function. 또는 이걸 갖다가 뭐 sampling function이라고도 하는 사람도 있고요. Sinc function 또는 sampling function.
자, 그래서 이상적인 필터에 impulse response는 이렇게 sinc function 형태가 나옵니다. Sinc function. 이렇게 decaying하는 사인 함수. 이렇게.